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주일 말씀 핵심입니다. 제목은 관계성. 오늘은 관계성에 대한 말씀이에요. 성경 본문은 신명기, 요한복음, 그리고 마태복음 이렇게 주셨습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절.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오 다른 신이 없는 줄 알아 명심을 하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오 장 이십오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오늘 말씀 제목은 관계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 부제, 두 번째 부제가 있습니다. 제목은 관계성. 첫 번째 부제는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서 한 단계씩 차원을 높여서 역사를 하신다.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서 한 단계씩 차원을 높여서 역사를 하신다. 두 번째 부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의 주권을 주시지만 하나님과 같은 사명을 주지는 않으신다. 자, 다시요. 잘 들어보세요. 두 번째 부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의 주권을 주시지만 하나님과 같은 사명을 주지는 않으신다. 자, 관계성에 대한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면 땅의 사람들은 종이 되죠. 하나님이 아버지로 이 땅에 나타나시면 땅의 사람들은 아들이 됩니다.
하나님이 신랑으로 오시면 땅의 사람들은 신부가 됩니다. 하나님은 시대가 바뀔 때마다 구약, 신약, 또 새 역사 이렇게 시대가 바뀔 때마다 하나님은 한 단계 윗단계로 오시고 주, 주인에서 아버지에서 신랑으로 이렇게 윗단계로 오십니다. 하나님이 맞는 자들도 한 단계 위에서 하나님을 맞이한다. 맞는 자들도 종이었는데 아들이었는데 신부 이렇게 윗단계에서 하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시대가 바뀌면, 시대가 바뀌면 말이에요. 어떻게 되죠? 그 시대도 한 차원 높은 단계가 되는 것이고 사람도 한 차원 높은 단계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시대가 바뀌면 시대에도 한 차원 높은 단계가 되고 사람도 한 차원 높은 단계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시대가 바뀌면 시대에도 차원이 높아지고 사람도 차원이 높아집니다. 자, 두 번째 설명 관계성에 대한 말씀 들어볼게요. 신약 때는 하나님이 땅에 나타나셨죠? 어떻게 해요? 육신을 가진 예수님을 통해서 신약 때 나타나셨습니다. 자, 신약 때 하나님은 아버지, 성령님은 어머니, 성자는 아들로서 육신을 가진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맞는 자들도 어때요? 구약 때 종의 입장이었던 구약 사람들보다는 신약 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맞이한 자들, 그들은 한 단계가 높아진 자녀로서 하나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시대에서 원했던 소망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또 구시대가 끝나고 새 시대가 오면, 하나님은 항상 구시대가 끝나고 새 시대가 오면 절대적으로 하나님도 하나님도 한, 다, 한 단계 차원을 높여서 오시고 맞이하는 자들도 한 단계 차원을 높여서 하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구시대가 끝났어요. 그리고 새 시대가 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절대적이에요. 절대적으로 한 단계 차원을 높여서 오십니다. 하나님도 차원을 높여서 오시고 맞이하는 자들도 차원을 높여서 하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또 설명해 볼게요.
신약 때는, 신약 때 하나님이 보낸 예수님은 성자와 함께 아들의 입장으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아들의 입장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일체되는 땅의 사람들도 아들 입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 설명해 볼게요. 신약 이천 년이 끝나고 나면 이 시대에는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이번엔 성자와 한, 함께 한 단계를 또 높여요. 예수님은 성자와 함께 한 단계를 높여서 신랑의 입장으로 오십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이 끝난 후에 이 시대는 땅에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들도 한 단계 높여서 신부가 되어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성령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천 년 동안 혼인잔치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성경의 말씀대로 신랑과 신부의 시대입니다. 천 년 동안 혼인잔치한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있는 성경 말씀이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성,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 시대는 하나님, 성령님, 성자께서 신랑의 입장에서 역사를 하시니까 땅에 믿고 따르는 자들도 하늘의 신부로서 관계성이 이루어진다. 그렇다면 이 시대의 말씀도 신랑과 신부 차원의 말씀이다. 자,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시대가 오면 모든 것이 그 시대와 같이 돌아간다. 그 시대가 오면 모든 것이 그 시대와 같이 돌아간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겨울이 오면, 겨울이 오면 계절도 겨울이고, 겨울이 오면 사람도 겨울을 맞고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 그런 겨울이 오면 계절도 겨울이고 사람도 겨울을 맞고 겨울에 맞게 살아가는 사람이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새 시대가 오면 맞이하는 자들도 그 시대에 해당되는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 주관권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도 구약식으로 하나님을 믿으니까 구약의 제도에 따라서 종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삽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사는데도 구약 주관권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지금도 구약식으로 하나님을 믿으면서 지금도 구약의 제도에 따라서 종의 입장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삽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약속을 따라서 새 시대의 주님을, 예수님을 보내주시는데 예수님은 땅에 오셨는데도 맞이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시대의 주관권에 남아서 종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구약의 제도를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주관권에 있는 사람들은 자녀 입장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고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새 시대가 왔는데 맞이하지 못했기 때문에 신약 아들 주관권에 남아있고 구약 종 입장으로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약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성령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신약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성령님에 대해서 그저 하나님께 속한 신이야. 성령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성같이 대해주신다? 라는 정도만 겨우 알고 있습니다. 또한 신약은 예수님을 전능하신 삼위일체의 성자로 막연히 알고 막연히 믿고 삽니다. 자, 더 정확한 말씀 알려드릴게요. 성자는 절대신입니다. 성자는 전능하신 삼위일체 중에 한 분 절대신이시고 예수님은 땅에서 육신으로 태어나신 분입니다. 절대신이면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육신이 없이 영으로만 존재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삼위일체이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태초부터 계신 유일신, 유일신이십니다. 누가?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유일신이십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육신을 가지고 땅에서 태어난 메시아이죠. 예수님은 땅의 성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예수님은 땅의 절대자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이 임해서 하나님의 신이 임해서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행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십일 장에 잘 나와 있죠. 이사야 십일 장 일에서 이 절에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일체된 자이며 예수님은 보이는 육신으로서 하나님의 상징입니다. 네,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관계성을 알아야 됩니다. 시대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르다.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서 보낸 자와 같이 나타나십니다. 자, 다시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서 보낸 자와 같이 나타나신다. 이 무슨 말씀이냐면 보낸 자가 종이면, 사명자가 종이면 하나님은 주인으로 나타나시고, 구약에 보낸 자는 모세였죠. 모세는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인으로 나타나십니다. 보낸 자가 아들이면, 신약시대 때 보낸 자 예수님은 아들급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버지로 나타나십니다. 예수님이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버지로 나타나십니다. 보낸 자가 신부이면 하나님은 신랑으로 나타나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시대가 올 때마다 한 단계씩 차원을 높여서 나타나십니다. 네. 하나님은 구약 때는 주인으로 나타나셨죠? 하나님은 신약 때는 아버지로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는 신랑으로 나타나십니다. 그러니까 시대를 쫓아서 믿고 따르는 자들도 한 단계씩 높아져요. 구약시대 때는 사람들이 종으로서 하나님을 맞이하고 신약 때는 땅의 사람들이 아들로서 하나님을 맞이하고 이 시대에는 사랑의 대상체 신부로서 하나님을 맞이합니다. 땅에서 이룬 것 같이 하늘나라에서도 똑같이 이루고 삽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땅에서 풀려야 하늘에서도 풀린다고요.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인다고요. 그러니까 땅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어떻게 이루었느냐에 따라서 내가 땅에서 하나님을 종으로 모시고 살았는지, 내가 땅에서 하나님을 아들로 모셨는지, 내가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의 대상체, 내가 신부로서 하나님을 맞이했는지, 땅에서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하늘나라에서도 나의 영이 똑같은 관계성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고 사랑하게 됩니다. 관계성 설명 두 번째 설명해 드릴게요. 한 나라에 왕이 있는데 한 여자가 왕과 결혼했다고 하자. 그러면 그 왕과 결혼한 여자는 왕의 사랑의 대상체로서 사랑의 주권을 얻게 되고 그 여자는 왕과 사랑의 동등권자가 된다. 왕 앞에 그 여자에게만, 결혼했으니까요. 왕 앞에 결혼한 그 여자에게만 허락된 사랑의 주권이다. 사랑의 주권이다. 그렇다고 해서 그 여자가 그 나라의 왕이 되는 것은 아니다.
왕의 주권은 왕만이 가지고 있다. 이 말을 깨달았느냐? 이와 같이 전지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시대를 쫓아서 맞은 자들을 신부같이 대해주셨고 이로써 오늘날 삼위의 사랑의 대상체로서 사랑의 주권을 얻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같이 전지전능하신 사명의 주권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너무 이해 잘 되시죠? 오직 유일신 삼위일체만이, 하나님, 성령님, 성자만이 주권자이시다. 세상에서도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사랑을 하면 사랑의 동등권을 가지고 산다. 그러나 사랑의 대상이라고 해서 상대의 사명의 주권을 갖지는 못한다. 가령 대통령과 결혼했다고 해서 그 배우자도 대통령의 사명을 갖는 게 아니고 대통령과 결혼했다고 해서 배우자가 또는 국무총리나 장관이 되지는 않는 것과 같다. 이와 같이 삼위 앞에 하나님, 성령님, 성자 앞에 시대의 신부들도 그러하다. 삼위의 하나님, 성령님, 성자의 사랑의 대상체 신부가 됐어도 하나님, 성령님, 성자가 가진 사명의 주권자는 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전지전능하신 삼위일체 같은 그런 능력과 권세가 없기 때문이다. 또한 삼위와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같은 주권을 주면 삼위와 동등한 존재가 되기 때문에 주지 않으신다. 그 다음 여덟 번째 도표 설명할게요. 신약시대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맞이했죠. 그래서 신약의 사람들은 아들의 권세를 가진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약의 아들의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메시아 예수님과 같은 주권을 갖는 것은 아니다. 메시아 예수님은 삼위일체의 육신이 된 자로서 메시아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며 메시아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다. 그러나 이 예수님을 맞이한 신약의 사람들, 신약의 사람들, 예수님을 맞이한 신약의 사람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신약권의 사람들, 그들은 개성의 왕으로서 제사장같이 왕 노릇, 왕 노릇을 하게 된다.
예수님을 믿는 신약권의 사람들은 개성의 왕입니다. 각각, 각각 자기 개성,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있죠. 개성적으로 왕으로서 제사장같이 왕 노릇을 하게 된다. 예수님처럼 만왕의 왕, 그런 왕은 아닌 거예요. 예수님은 영으로서 성자와 함께 오늘날 이 시대 다시 오셔서 이 시대 사명자의 육신을 쓰고 일을 하고 계십니다. 성자와 예수님은 오늘날은 신랑으로 오셨으니까 성자와 예수님을 이 시대에 맞이한 자들은 신부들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사랑의 주체이시고 땅에서 맞이한 자들은, 이 시대에 맞이한 자들은 사랑의 대상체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주체이시고 땅에 맞이하는 자들은 사랑의 대상체입니다. 사랑의 세계에서는 사랑의 주권을 받으면 신부가 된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 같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는 것은 아니다. 예수님을 맞이한 자들은 모두 신부의 주권을 받고 사랑의 대상체가 된다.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의 신부가 됐어도 예수님 같은 만왕의 왕 메시아가 되는 것은 아니다. 다만 오늘날 이 시대 예수님을 맞이한 자들은 그들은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를 맞았으니까 사랑의 동등권자로서 한 몸이다. 예수님이 육으로 쓰는 사명자도 삼위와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의 사랑의 대상체이지 사랑의 머리는 아니다. 이 시대 사명자도 삼위와 예수님의 사랑의 대상체, 대상체이지 사랑의 머리는 아니다. 오늘날 이 시대 예수님의 육신이 된 사명자는 예수님과 같은 사명이 아니고 오늘날 예수님의 육신의 역할을 해드리는 그 사명자는 예수님을 맞이한 신부로서 사랑의 주권을 가진 사랑의 대상체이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신부라도 그에게 하나님과 같은 사명을 주지는 않으신다. 혹여 준다고 해도 개미가 바위를 드는 격이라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을 못한다. 하나님은, 자, 중요한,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의 주권을 주신다. 그래야 하나님을 백 퍼센트 사랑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의 동등권을 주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그에게 하나님의 사명의 능력과 권세를 다 주지는 않으신다. 다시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의 동등권을 주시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사명의 능력과 권세를 다 주지는 않으신다. 하나님이 세상에 보낸 구원자라도 하나님의 사명을 다 주지는 않으신다. 왜냐하면 그도 절대자가 아닌 사람이기 때문이다. 예수님도 절대자 삼위일체가 아니니까 예수님에게 하나님과 같은 권능을 주지는 않으셨다. 예수님이 하나님, 성령님, 성자가 아니니까 예수님에게 하나님과 같은 권능을 주지는 않으셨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은 핍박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다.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은 절대자, 절대신이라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인다고 예수님이 죽겠느냐? 예수님이 하나님 같은 절대자였다면 홍수 심판을 하여 멸해버리듯이 소돔 땅을 멸해버리듯이 예수님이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들을 즉시 멸해버렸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 자신의 말을 안 듣고 핍박을 한다고 해서 예수님은 핍박하는 그 사람들을 멸하지는 못하셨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낸 그 시대 사명자로서 반드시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여야만 사망을 벗어나고 생명으로 나와서 구원을 받는다. 자, 오늘은 관계성에 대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관계성에 대한 말씀, 구약 때에는 주인과 종, 신약 때에는 아버지와 아들, 새 시대에는 신랑과 신부. 시대마다 자, 구약 때는 주인과 종이었어요. 하나님은 시대마다, 시대가 다르죠. 그러면 시대마다 한 차원씩 높여서 하나님은 이 땅에 오셨고 맞이하는 사람들도 한 차원씩 높여서 하나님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관계성에 대한 말씀을 함께 배웠습니다.